제가 이제 콜핑 정자점에 왔습니다. 이 신발이 제가 신고 다니던 35만원짜리 블랙야크 신발인데 진짜 어리석죠. 이렇게 무겁고 튼튼한 걸 신고 지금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. 지금 콜핑에서요. <laughs> 요런 샌들로 이제 왜 바꿨냐 하면은 이제 승부수를 던진 거죠. 내일 모레부터 이제 장마 비가 온답니다. 그럼 이거 신고는 뭐 사람 죽죠. 그래서 이제 샌들로 바꿨습니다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장마가 지든 말든 저는 길가에 노숙하는 한이 있어도 계속 간다는 거예요. 그럼 우리 고성에 갈 때까지 여러분 계속 같이 가줘야 됩니다. 화이팅! 조르바 승부수입니다, 이거. 해파랑길 8일차 신명해변을 떠나고 있습니다. 매일 보는 바다인데 이렇게 하면서 이 바다 영상은 뭐 좀 이제 조금만 찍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다가도요, 참 우리 바다 아름답습니다. 그래도 볼 때마다 예쁜 그 풍경이 보이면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어요. 자, 8일차 오늘은 이제 제일 크게 달라진 점은 제가 신발을 바꿨다는 겁니다. 아주 견고한 등산화를 신고 튼튼한 신을 신고 걸어보겠다고 나섰는데 그게 좀 오산인 것 같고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걸을 수 있는 신발은 샌들이다 하는 것을 발견하고 바꿨습니다. 그게 이제 오늘 제일 큰 변화인데, 야, 정말 걸어보니까 아주 전체 무게가 반으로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가뿐하고, 물론 이 발을 이제 보호하는 힘은 좀 약하기 때문에 오래 걸으면 뭐 까진다거나 이래 아픈 거는 좀 있겠지만 그런 건 뭐 대처할 방법도 있으니까요. 하여튼 오늘 바뀐 건 그거고, 또 새로운 기분으로 해파랑길 10코스 즐겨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경주로 바뀌었습니다. 무려 닷새 만에 울산을 통과하고 이제 10코스부터는 경주 지경리에서 시작됩니다. 울산 통과하는데 닷새 걸렸네요. 상당히 긴 코스였습니다. 자, 이제 경주는 또 어떤지 가봅니다. 지경리 해변입니다. 해수욕장 옆으로 이렇게 솔밭 사이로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데크길이 만들어져 있고요.
여기서부터 주상절리 해변입니다. 주상절리라는 거는 저기 보이는 돌 모양이 각지게 생겼죠. 저기 용암이 식으면서 저런 특별한 모양으로 기둥 모양으로 이 성장해 나가는 독특한 모양의 그런 암석입니다. 주상절리라는 거는 저런 용암이 식으면서 기둥 모양의 특별한 모양을 만들어낸 걸 얘기하는 겁니다. 아주 선명하게 각진 모양이 드러나죠. 마치 돌기둥을 깎아 놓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좀 드문 구경이니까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 이렇게. 야, 바다 색깔이 유난히 예쁘네요. 마치 기둥을 뭉쳐놓은 것 같은 주상절리 바위돌들 잘 보이시죠? 바다 색깔도 오늘 참 좋습니다. 바다 색깔은 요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. 여기가 주상절리 형태를 볼 수 있는 제일 큰 지역입니다. 참 신비롭게 생겼고, 저는 지금 반짝거리는 저 바닷물빛이 더 신비롭습니다.
이제 바닷물 속에 한번 들어왔습니다. 여기 주상절리 해변이고, 아유, 너무 아름다운 해변이라서 떠나기가 싫어서 한번 물에 들어봤는데 물빛이 너무 아름다워서 쪽빛이죠. 그리고 이제 물속에 들어온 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연습으로 한번 물속에 한번 들어봤습니다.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야 뭐 항상 고즈넉한 숲길을 좋아합니다만은 이렇게 해파랑길에는 아주 가지각색의 다양한 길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출렁다리입니다. 이 바다 경치를 보고 하면서 출렁출렁 <laughs> 하면 더 재밌나 봅니다. 하여튼 이런 출렁다리도 있고, 양남성당입니다. 천주교 대구 대교구 소속 교회인데요. 제가 뭐 천주교 신자는 아닌데 요 교회 건물을 살짝 보니까 유서 깊은 교회처럼 보입니다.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어서 오너라 조르바, 얼마나 힘드냐. 내가 내 다리를 다 편하게 만들어 주마. 이렇게 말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렇네요. 참 이 본당 건물이 아주 정갈하게 생겼습니다. 이 멋스럽네. 작은 교회인데 이렇게 돌에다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조각해 놓고 참 이렇게 멋스러운 교회가 있나.
제가 이 나무 그늘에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아주 아주 정갈한 교회입니다. 세상에 성당 앞마당에서 보이는 view가 이렇다니 정말 어우 깜짝 놀랄 view. 아이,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 참 좋겠어요. 자, 저기는 월성 핵발전소입니다. 저 핵발전소 때문에 바닷가로 갈 수 없고 이 뒤쪽으로 산으로 우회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요. 여기는 월성 핵발전소 우회로 가는 길인데요. 나리 읍내 길입니다. 요즘 좀 보기 힘든 아주 아주 오래된 그런 그 시골 읍거리 모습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햇살 머문 김밥, 주전부리 국수 이야기. 아유, 국수 이야기를 보니까 국수 먹고 싶네. 아, 엄청난 세숫대야 잔치국수. 이야, 뿌듯한데? 해파랑길 11코스 좀 암담합니다. 초반부에 이 길을 좀 몇 킬로 걸어야 되는데요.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갈수록 태산이네요. 여기는 그 인도가 따로 없습니다. 아니면 뭐 사람이 걷는 길이나 자전거 도로나 이렇게 구분 표시도 없고 그냥 이 꽉 막힌 도로에서 갓길을 그냥 이렇게 터덜터덜 걸어갑니다. 야, 이게 좀 말하자면 여기는 구간이 없다. 11코스는 초반부에 지금 걷기를 위한 길이 없다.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런 상황을 마주했습니다. 이건 뭐 절체절명의 순간이라고 할까요? <laughs> 길이 없습니다. 길이. 그래서 지금 이 터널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여기서 생각하고 있는데요. 이 터널 길이가 무려 2400m입니다. 아하, 이거 지도상으로 보니까 지금 현재 신터널 바로 옆쪽에 있는 이 길을 통해서 해파랑길이 표시되어 있어요. <laughs> 이 길로 들어가야 됩니까? 안 되겠죠? 이 길은 도저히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통제구역이네. 막아놨어요. 자, 이거는 좀 위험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데요. 할 수 없습니다. 저는 여기 지금 들어갑니다.
하는데
여기 친절하신 봉길터널 관리사무소 직원님 덕분에 제가 비상구출돼서 나왔습니다. 이게 문제가 아주 심각하거든요. 이 도로가 터널 앞에서 끊기는데 절대 이 터널 앞으로 오지 마시고, 만일 오시게 되면 봉길터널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그 비상구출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도록 하세요. 들어오지 마시고.
네, 들어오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
네네. 예.
아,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. 제가 뭐 위험을 무릅쓰고 터널에 들어갔는데 여기 봉길터널 관리사무소에서 이제 CCTV로 보시고 비상구출을 들어오셨어요. 그래서 곧바로 저 차를 타고 터널을 건너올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그 내비, 그러니까 카카오 맵이라든가 이런 지도상에는 봉길터널 앞쪽으로 그쪽으로 해파랑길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해파랑길이 저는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. 그 마을까지 있고 그 뒤부터 못 봤으니까요. 제가 다시 해파랑길을 찾아보겠습니다. 해파랑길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지금 여기 봉길리 대왕암 앞에 지금 인도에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해파랑길을 찾느라고 지금 동분서주하고 있는데요. 대체 해파랑길은 여기서 어디로 간 걸까요? <laughs> 야, 이런 황당한 일을 겪습니다. 지금 저기 보이는 저 바위가 바로 문무대왕 수중릉 대왕암입니다. 사장님, 해파랑길 어디로 지나가는지 아십니까? 해파랑길, 보행자도로 걸어가는 길.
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대구서 와서 몰라요.
아, 대구서 오셨습니까? <laughs> 그러면 할머니 여기 사람 걸어가는 길 어디로 나오는지 아십니까?
사람 걸어가는 길요.
해파랑길 몰라요? 해파랑.
없니다, 여기는.
여긴 없어요.
그런 거 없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여 그런 거 없니도 하는데 <laughs> 이러면 이 길이 실종돼 버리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? 오늘 사람도 실종될 뻔 하다가 말았는데. 자, 사라진 해파랑길 찾습니다. 해파랑길 어디 갔나요? 해파랑길 어디 있을까요? 큰 길까지 나가볼까요? 참, 아, 여기 나타났다 이제. 아니, 갑자기 뜬금없이 웬 해파랑길이야. 참나. 자, 이제 여기에서 나타났습니다. 여기에서 나타났는데, 자, 그 이전에 어디에 있었던 거야? 하하. 또 인도도 없는 이런 국도로 해파랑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 길을 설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잘못하는 거죠. 경주 사람들, 울산 사람들에 비하면 아주 수준이 바닥입니다. 형편없어요. 지금 이런 길을 걸으라고 만들지 말고 차라리 경주에는 해파랑길이 없다, 그렇게 해야지. 이게 뭡니까? 참 형편없습니다. 형편없어. 아주 해파랑길 표식을 붙여놓은 걸 봐도 논리성이 전혀 없어요. 일관성도 없고 아주 구시대적인 그런 공무원들의 작업으로 보입니다. 아주 아주 불쾌합니다. 울산에서의 그 해파랑길 안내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논리적이고 일관성이 있는지 제가 경험해 봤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냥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사람 혼란에 빠지게 그렇게 붙여놨어요. 아주 굉장히 수준 낮은 일처리, 짜증납니다. 어쨌든 뭐 할 수 없이 가야 되니까 이 길로 가긴 가는데, 경주 해파랑길 11코스 아주 형편없고요. 저는 분명히 이 경주에서 그 잘못한 때문에 터널로 들어간 겁니다. 저는 할 수 없이 들어간 거예요. 돌아가봤자 똑같은 위험을 겪으면서 터널보다 더 긴 위험을 겪으면서 가야 되니까요.
비상구출까지 됐어요. 만일 뭐 어디 다른 코스가 있다고 쳐도 경주가 잘못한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제가 걸어오고 있는 길이 해파랑길이 분명하다는 이 카카오 맵에 그 표시가 있습니다. 그 표시는 경주에서 이거 마음만 먹으면 즉시 시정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코스가 해파랑길 아닙니다. 그 코스 지우고 해파랑길 진짜 코스로 이리 이리 해주시오 하면 즉시 반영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경주에서 잘못했다 하는 이 책임은 절대 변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경주의 잘못 때문에 그 봉길 대왕암 터널 들어간 거예요. 할 수 없이. 이 점에 대해서 경주에서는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해파랑길 걸으시는 분들, 이 경주 구간은 아주 조심스럽게 잘 계획을 세워서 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렇게도 기다리던 감은사지 3층 석탑 앞에 섰습니다. 저 자태를 보십시오. 얼마나 당당하고 아름다운 비례를 가지고 예쁜지. 저는 지금 멀리서 살지만 항상 이 탑의 자태가 생각납니다. 우리 한국 탑의 이 그 예술성, 그런 미적인 그 아름다움 이런 건 제 생각에는요, 주로 비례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. 비례, 이 감은사지 3층 석탑, 지금 보시는 건 동탑이고요. 이쪽에 이제 서탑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탑은 그 비례가 굉장히 뛰어나서 그 아름다움이 모든 사람들의 눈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아주 자태가 당당하고 너무너무 완벽한 그런 비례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탑은 제가 안 보고 있을 때도 생각이 나고 기억이 날 만큼 제가 좋아하는 문화재입니다. 오늘 경주에서 이 해파랑길 걸으면서 길 표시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은 혼란, 뭐 분노 이런 게 있었지만 이 탑을 보니까 모든 그런 그 기분 나쁜 것들이 싹 사라지고 아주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네, 가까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 보수를 해서 아주 이제 좀 무너지던 부분을 완전하게 손질을 했는데요. 자, 이게 이 앵글에 다 안 들어옵니다. 요렇게, 그렇죠. 요렇게 이 탑 전체 이 비례가 너무나 아름답다는 겁니다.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아주 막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로 이 그 아름다움을 느낍니다. 이게 동탑입니다. 이게 널찍한 이 감은사 절터 앞에 저 지금 밧줄 쳐놓은 부분이 본당에 있던 자리입니다. 금당 자리죠.
지금 이쪽에 있는 이 서탑도 보수를 해서 완전하게 모양을 갖춰 놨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영상 촬영을 위해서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엔진을 멈춰달라고 특별히 부탁을 드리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멈췄습니다. 제가 이 촬영을 위해서 멈췄는데 이 작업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 탑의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말씀드리니까 다시 한번 이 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감상하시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아, 정말 멋집니다. 이번에 보수할 때 제가 와서 못 보고 가서 이제 이번에 가까이서 다시 이제 보게 됐습니다. 이렇게 경주에 오셔서 해파랑길을 걸으신다거나 그렇게 할 때는 꼭 이 감은사지 석탑 이거만큼은 꼭 보고 가셔야 됩니다. 첨탑까지 다 보이죠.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또 제가 너무 민폐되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